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들의 마음을 예쁘게 건강하게 짓고 싶은 상담사 김은희예요. 어, 요즘 바깥놀이가 많이 제한돼 있다 보니까요, 우리 엄마들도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 아이들도 만만치 않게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아이들이 뭐 가을 소풍이다, 단풍놀이다 하면서 콧바람도 좀 쐬고, 인근에 어, 지하철만 나가봐도요, 아니면 놀이동산만 가봐도 단체로 모여서 친구들하고 제잘제잘 막 웃는 소리를 너무 쉽게 들을 수 있었는데 올해는 전혀 그런 소리 들을 수가 없잖아요. 어, 상황을 충분히 알기 때문에 어, 이해는 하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그리고 아이들 생각하면 짠한 마음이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에너지가 넘치는 우리 아이들인데 제한된 외출로 스트레스도 많고 또 친구들하고 충분하게 몸싸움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거리두기를 하느라고. 그런 스트레스로 괜히 집에 와서 짜증 부리고 또 어, 엄마한테 엄마는 뭐 유령해라 아니면 괴물해라 나는 스파이더맨 할게 하면서 괜히 이렇게 싸움놀이 하자고 자꾸 붙이는 행동들 많이 하지 않던가요? <laughs> 그리고 하루 종일 있어봐도 뭐 항상 노는 거 보면 그 놀이가 그 놀이인 것 같고 맨날 똑같은 놀이만 갖고 노는 거 보면은 사실 내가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괜히 불안한 마음만 많이 드는 엄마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 어, 오늘은 이런 두 가지 고민을 좀 한꺼번에 해결해 드리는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려고 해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연이 있는지 좀 들어보고 자세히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놀이 고민 일. 저희 아이는 똑같은 놀이만 하는 것 같아요. 매일 똑같으니까 너무 지루해요. 놀이 고민 이. 싸움 놀이를 하자는데 저는 너무 아프고 싫어요.
같은 고민 갖고 계신 어머님들 계시죠? 자, 첫 번째 고민의 주인공, 우리 아이는 왜 같은 놀이를 계속할까? 지겹지도 않을까? 아이들은 크게 네 가지 이유에서 같은 놀이를 계속 반복합니다. 첫째, 기질적으로 새로운 것에 더 호기심을 느끼는 아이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아이는 자신이 해봤던 놀이, 익숙한 놀이를 더 선호한다. 둘째, 과거 다른 사람과 놀이를 해봤는데 그 놀이가 너무 재미있었다. 셋째, 누군가 가지고 노는 것을 혹은 티비 광고에서 재밌게 노는 것을 보았는데 실제 내가 해보니 욕구만큼 충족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넷째, 자신이 놀이한 결과, 즉 미술작품이나 레고 작품 등 자신의 놀이 후 결과물을 보고 친구나 선생님 혹은 다른 사람들이 칭찬을 해줘서 자신은 이 놀이를 아주 잘한다고 생각한다. 아이 입장에서 들어보면 그것도 이해가 되죠?
하지만 그것도 한 달, 두 달이지 일 년째, 이 년째 공룡놀이만 하고 있으면 저래도 되나 걱정도 되고 저러다 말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 기간이 너무 긴데다가 또 나한테 그걸 같이 놀자고 하면 어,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지루하고 재미없고 하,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두 번째 고민의 주인공, 우리 아이는 아, 엄마는 아픈데 엄마는 그런 놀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굳이 굳이 엄마한테 싸움놀이를 하자고 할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평소 아동이 공격성이 높은지 발달 과정에서의 자연스러운 모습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해요. 공격성이 높은 이유는 기질적인 차원인지 정서적인 불안인지에 따라 다르게 접근해야 되죠. 오늘 이 사연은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발달 과정에서 보이는 문제라는 전제하에 이유를 설명해보죠. 먼저 아이가 만 사 세가 되면 대부분의 남자아이들이 스파이더맨이나 헐크 가면을 쓰고 변신을 해서 적을 물리치거나 혹은 엄마한테 장난감 칼을 주고 싸움놀이를 하자고 하는 등 몸싸움을 선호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죠. 둘째, 자신도 아빠처럼 힘이 세다, 용감한 남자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성역할 개념을 획득하기 위한 시도라고 보면 되겠죠. 셋째, 또 다른 이유는 누군가를 물리침으로 인해 자신의 유능감을 확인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이의 이런 싸움놀이는 자신의 발달 숙제를 잘 해결하고자 하는 아이들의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엄마가 아휴, 우리 아들은 왜 이렇게 공격적일까? 아니 저러다가 친구 때리면 어떡할까? 라고 고민을 한다거나 살살 아파, 엄마 이렇게 하는 거 싫어, 이런 놀이 안 좋아해 라고 거부를 하거나 비난을 할 경우 아동하고 엄마의 심리적인 거리만 멀어질 뿐 큰 도움이 되지 않지요. 자, 이렇게 아이 입장에서는 남을 피해주지 않으면서 자신의 해결되지 않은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상황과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에게 교육적으로든 조금 더 나은 성장과 발달을 위해서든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면 이때 엄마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이 바로 놀이 환경을 바꿔주는 환경 제공형 반응이에요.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놀이할 때 엄마가 하면 좋은 반응 유형 여섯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그 여섯 가지 반응은 아이의 진짜 놀이, 아이가 주도하는 놀이에서 엄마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놀이 반응 유형이니까 꼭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열두 가지 놀이 반응 중에서 일곱 번째 환경 제공 놀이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두 가지 놀이 고민을 언제 어떻게 놀이 환경을 바꿔주면 더 효과적으로 놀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솔루션 놀이 반응 칠. 환경 제공형 반응.
아동은 놀이에 대한 욕구는 크지만 놀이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때로 적절한 놀이 환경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놀이 고민부터 해결해 볼게요. 우선 엄마는 아이와 놀이를 할 때 아이의 선택과 요구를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태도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혼자 놀 때는 얼만큼 어떤 놀잇감을 가지고 놀든 아이의 욕구가 충분히 충족될 수 있도록 허용하고 내버려 두는 게 좋아요. 하지만 엄마와 함께 노는데 엄마는 마음속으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서 버티고 내버려 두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같이 노는 엄마도 놀이 참여자인데 놀이 참여자가 재미가 없거나 지루할 경우 결국 좋은 놀이, 재밌는 놀이로 끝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 엄마도 놀이 참여자로 놀이 제안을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죠. 그렇다고 엄마가 이미 아이가 놀이를 선택했는데 어, 오늘도 또 이거야? 엄마 이거 말고 다른 거 하고 싶어. 이거 안 하면 안 돼? 라고 비난을 하거나 직간접적으로 거부를 할 경우 아동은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그것보다는 아이가 다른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바람직하지요. 따라서 이때 엄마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놀이 환경을 바꿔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첫 번째, 아이가 좋아하는 공룡 장난감이 두 번째 놀이 서랍장에 세워져 있었다면 공룡은 네 번째 칸으로 이사를 보내고 눈에 잘 띄는 두 번째 칸에 새로운 놀잇감을 매력적으로 전시해 놓는 거예요. 어른도 특별히 먹고 싶지 않았던 음식도 잘 찍어진 디저트나 멋지게 장식된 음식을 보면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것처럼 놀잇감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아동의 흥미를 유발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두 번째, 아이가 했으면 좋겠는 놀이를 아이가 좋아하는 미끄럼틀 안이나 텐트 안에 넣어놓음으로써 우연히 발견한 놀이에 대한 흥미를 유발할 수 있어요. 아동은 항상 놀던 놀이방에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공룡과 새롭고 낯선 놀잇감 중 선택을 해야 되는 고민을 해야 되니까 항상 익숙했던 놀잇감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장소에서 우연히 발견한 단 하나의 놀잇감은 갈등 없이 호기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이에요. 셋째, 때론 낯선 놀잇감에 선뜻 다가가기 어려워하는 아동이라면 엄마와 아빠가 재미있게 놀이하는 모습을 먼저 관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아요. 아동은 최초 핸드폰의 재미를 알지 못했지만 부모가 자주 재미있게 핸드폰을 시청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면서 핸드폰의 재미를 알게 되는 것처럼 낯선 놀잇감이라 하더라도 부모가 재미있게 놀이하는 모습을 자주 관찰하다 보면 그 놀이에 호기심을 가질 수 있게 되지요. 넷째, 숨은 장난감 찾기식으로 게임을 통해 새로운 놀잇감에 대한 동기유발을 재미있게 유도할 수 있지요. 아동이 유치원이나 학교를 간 사이 엄마가 아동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을 숨겨놓았다고 했을 때 싫어할 아동은 아무도 없겠지요. 두 번째 놀이 고민도 충분히 놀이 환경을 바꿔줌으로써 즐거운 놀이가 될 수 있어요. 즐거운 놀이는 엄마도 아동도 행복해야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기 아동의 유능감과 영웅심리에 대한 욕구는 충족시켜주면서 엄마의 안전에 대한 걱정은 낮춰주는 방식으로 환경을 바꿔주면 되지요. 예를 들어 싸움놀이의 목적에 따라 사용하는 칼이나 딱딱한 막대를 대신 다른 제품으로 대체해주는 거예요. 만약 아동이 목표 지점을 때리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목적이라면 글러브와 샌드백을 주면서 실컷 때리게 할 수도 있고, 엄마와 힘을 겨뤄서 이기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것이라면 큰 쿠션이나 베개를 대체해서 주는 거예요. 이때 엄마는 놀이는 즐거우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몸을 때리면 기분이 나빠져서 즐거운 놀이를 할 수가 없어 라고 상황을 설명한 후 놀이 규칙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미는 방식으로 변형해 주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승패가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바닥에 색테이프를 붙여 구역을 표시해 놓고 서로 밀어서 누군가 그 공간 밖으로 먼저 나가거나 쓰러질 경우 지는 것으로 하면 아동도 엄마도 둘 다 즐거운 놀이를 할 수 있지요. 아동은 놀이에 대한 욕구는 크지만 아직 즐거운 놀이를 할 수 있는 놀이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엄마의 세심한 관찰과 지원이 필요해요. 이번 영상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놀이 환경을 바꿔주고 어떠한 방법으로 놀이 환경을 바꿔줬을 때 훨씬 효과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음 영상은 놀이할 때 엄마가 하면 좋은 반응 유형 여덟 번째, 배려형 반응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배려가 부족할 때 생길 수 있는 구체적인 엄마의 놀이 고민을 들어보고 그 해결 방법으로 놀이에서 엄마가 어떻게 아동을 배려하고 봐주기와 배려하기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봄으로써 정말 아동을 배려하는 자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